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이번은 후쿠오카 하카타에서 가는 완벽한 호캉스 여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쿠오카의 바다 바로 앞에 위치한 얼마 전에 새로 리뉴얼된 최강 호텔입니다. 넓고 쾌적한 방과 아름다운 바다, 숙박자만 이용하는 로바타야키 맛집이나 스시집까지 여기서 모두 해결 가능이고 바로 나만 알고 싶은 공간이 여기에 있습니다. 가성비로 좋아서 꼭 체크해야 하는 곳입니다. 자, 같이 후쿠오카 호캉스 여행으로 갑시다. 오늘도 하카타역에서 시작합니다. 하카타역에서 전차 제이알선을 타고 갑니다. 기타큐슈 고쿠라 방향으로 가는 전차로 쾌속선을 이용하고 약 사십 분 정도. 온 곳은 에비츠역입니다. 에비츠역은 후쿠오카의 오카가키마치라는 하카타와 기타큐슈 고쿠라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호텔까지는 승용차로 가겠습니다. 호텔 예약자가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에비츠역에서 약 십 분 정도. 시골 풍경을 즐기면서 바다 방향으로 갑니다. 어, 벌써 도착했네요. 이번 호캉스 숙소가 바로 여기입니다. 이름은 야하타야. 야하타야가 팔십 년 이상의 역사가 있는 곳인데 작년에 대규모 리뉴얼이 되었고 일본스러운 호캉스 숙소가 되었습니다. 리뉴얼이 된 거를 아직 모르시는 분도 많아서 저도 완전 기대하고 왔습니다. 먼저 체크인부터.
韓国語
체크인 할 때 호텔 시설 등을 소개해줍니다.
一度ですね、まだあのー、福岡インバウンドの方とかがどんどん来るとかいう。
한국어 안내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웰컴 와인도 서비스. 그룹 회사에서 만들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이따가 그 와이너리도 보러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웰컴 이케스도 있었습니다. 이케스가 일본어로 활어조 말인데 요리에 사용하는 생선을 여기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볼 수 있는 호텔을 처음 본다. 신선도에 신대가 됩니다. 이번에 사용할 방을 보러 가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호텔에는 방이 열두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삼공일 여기입니다. 와, 엄청 넓다. 여기는 스위트룸이 아닌가요? 제가 예약한 방은 두 명부터 최대 다섯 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입니다. 방의 넓이가 약 팔십 평방미터 정도. 저도 이렇게 넓은 호텔 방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객실수가 적은 이유를 알았습니다. 각 방은 일반 호텔보다 넓게 되어 있고 전실 ocean view가 되어 있습니다. 간이 키친에는 전자레인지나 오븐도 있고 크기가 큰 냉장고도 있습니다. 화장실도 정결합니다. 욕실이 진짜 대박이다. 정말 널찍하고 욕실에서도 바다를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밖에는 전용 테라스 자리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만으로도 충분한 설비가 갖추어져 있지만 하이라이트가 옥상에 있습니다. 같이 보러 갑시다. 오 층에는 무려 다섯 개의 옥상 스파가 있습니다. 일 층 프론트에서 예약을 하고 밤은 열 시까지 아침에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는 본격적인 핀란드 사우나도 완비. 예약제이지만 둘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매장도 요즘은 새로 생긴 곳이라 아주 매력적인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밤에 다시 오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호텔 주변 시설을 구경하러 갑니다. 이번 호텔을 운영하는 회사가 부도노키라고 하는데 후쿠오카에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 중에 하나가 바로 와이너리입니다. 온 곳은 부도노키노 와이너리. 여기서 포도의 재배부터 수제 와인 양조까지 전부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넓은 부지 안쪽에는 분위기 있는 와이너리가 있습니다. 이번은 처음 내부를 견학을 했습니다. 와, 이런 곳에서 만드시네요. 부도노키에서 만드는 와인은 저온 발효로 포도 향기가 과실감을 중요하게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って言われる
그리고 마시기 편한 저알코올 와인도 많습니다.
に分かれて
물론 수제 와인은 여기서 구매할 수 있고 와인 시음 서비스도 있습니다. 각 와인에 맞는 안주도 팔아서 여기서 취향의 와인을 구매해서 호텔에서 즐기는 것도 좋겠습니다. 달콤하고 fruity한 와인입니다. 와인 초보자한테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포도 디저트도 판매합니다. 와인이 들어가 있는 포도 젤라또, 이것도 추천합니다. 호텔 야하타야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고 바로 근처에는 수제 맥주집도 있습니다. 호텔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는 관광 안내소가 있고 여기서는 렌털 사이클도 빌릴 수 있습니다. 자전거 종류도 다양하고 바로 앞에는 바다를 따라서 총 이십 킬로미터가 되는 사이클링 코스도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주변 구경하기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근처에는 또 다른 숙소도 있습니다. 이름이 하츠시로라고 하는 료칸인데 여기도 오십 년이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용하고 있는 야하타야보다 더 일본스러운 료칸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하츠시로도 얼마 전에 리뉴얼이 되었고 정말 정결하고 전실 ocean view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야하타야에 돌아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밤 여섯 시쯤. 좀 이른 시간이지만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야하타야는 좀 특이한데 예약을 할 때 저녁 회장을 네 군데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갈 곳은 일 년쯤 전에 생긴 곳. 가게 이름은 하츠노자.
お願いします。
하츠노자는 정말 특별한 공간입니다. 카운터 자리만 있고 바로 앞에는 주방. 시간에 따라서는 한 팀으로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사치스러운 시간입니다. 여기서는 해산물 요리가 로바타야키를 다양한 술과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진짜 기대가 되죠. 코스 요리 스타일이고 술만 따로 주문합니다. 일단은 생맥주와 하이볼로 건배. 여러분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모든 회가 나오고 이건 로바타야키로 먹는 생선. 오늘은 가마스 꼬치고기라고 합니다. 본격적인 이로리에서 구워줍니다. 생선회는 역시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특별한 분위기로 한층 더 맛있게 느껴지네요. 그 다음은 사무치. 이거를 집구이로 먹습니다. 집구이가 일본어로 와라야키.
와라야키로 구워진 삼치는 향이 좋고 진짜 고소합니다. 지프구이는 심플하게 소금으로 먹는 거 제일이죠. 음, 완전 내 스타일입니다.
とかいいですかね。
이런 생선 요리에는 니혼슈 빠질 수 없겠죠.
オンです ね。オンがじゃあこちらいち号で。いち号で。はい。ふたつまた。
후쿠오카 현상 온가노 시즈쿠. 센스 있는 잔으로 마시는 후쿠오카의 사케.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손님은 우리밖에 없는 특별한 공간. 그 맛에 잘 집중할 수 있습니다.
うまそう。
가마스구이가 등장. 크기가 진짜 크네요. 잘 구워진 껍질이 맛있고 살도 부드러워요. 소금도 잘 풀어져 있어서 그대로 먹어도 맛있어요. 유자맛 나는 간무도 일품. 진짜 니혼슈를 부르는 맛이다. 이건 추석으로 만들어진 잔입니다. 이거를 쓰면 입맛이 좀 깨끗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와, 진짜 맛있다. 그 다음은 푸아그라 초밥. 초밥으로 먹는 거 처음인데 크리미하고 깊은 맛 납니다. 정말 고급진 코스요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우가 들어가 있는 스프나 규로스 스테이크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宮崎。あの、ランクによって注文してるんで。
お肉料理。はい。
달콤한 소스가 풀어져 있는 로스트 스테이크. 감칠맛이 장난이 아니네요. 마무리로 간단한 초밥 세트와 국물이 나왔습니다. 생선살도 들어가 있는 아라지르. 해장에도 딱인 부드러운 맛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스시도 일품. 사실 저녁 회장쯤에 스시 전문점도 있는데 내일 아침은 거기서 먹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에 니혼슈 또 한잔하고 여기 분위기는 마치 요리의 쇼를 본 느낌. 정말 퀄리티가 높은 코스 요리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런 거 후쿠오카 중심지에 있으면 분명히 인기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프론트 옆에는 방에서 먹을 수 있는 안주나 디저트, 다양한 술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호텔 주변에는 다른 가게가 없어서 꼭 체크해야 합니다. 옥상에서 노천탕도 즐기고 방에서 여유로운 밤을 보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고 해가 눈이 부시네요. 해안선이 예쁘게 이어져 있습니다. 조식은 방에서 먹는 서비스도 있는데 조식 회장도 따로 있고 메뉴도 다르다고 합니다. 저도 조식 회장에서 먹겠습니다.
すぐよんじゅう代になる。
어제 밤에 이용한 하츠노다리를 지나가고 길 건너편에 바로 보입니다. 이름은 스시야타이. 바로 앞에 바다가 보이는 간토에서 스시와 해산물을 즐길 수 있는 곳. 여기도 저녁 회장 중에 하나입니다. 아침에는 가이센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덮밥과 따로 주는 스타일. 국물과 반찬, 차완무시까지 나와요. 싱싱한 생선회는 그대로 먹어도 맛있고 취향에 따라 덮밥으로 먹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밥에 딱인 품위 있는 가이센동입니다. 참깨를 뿌리는 것도 추천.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은 후쿠오카 근교에서 하는 호캉스 여행을 보여드렸습니다. 새로 리뉴얼된 야하타야에서는 후쿠오카 중심지에서 볼 수 없는 압도적인 개조감과 충실하고 있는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위치가 좀 애매한 곳에 있어서 하카타에서 렌트하고 오시는 것도 좋고 승용차 서비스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야하타에서 호캉스 여행을 즐겨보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